반드시 들어가야 될 첫 번째가 뭐죠? 구원의, 큰 소리로 구원의 감격. 두 번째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. 여러분, 욥이라고 하는 사람이 모든 걸 다 잃어버렸어요. 건강도 잃고 재산도 잃고 가족도 잃고 명예도 잃고 행복을 다 잃었어요. 맞죠? 욥이라는 사람이 다 잃어버렸어요. 근데 한 가지 잊어버리지 않은 게 있어요. 그게 찬송이에요. 찬송을 잃어버리지 않았을 때 그는 기어이 갑절로 회복됐어요. 욥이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이렇게 말했어요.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. 다 잃어버렸는데 뭐는 안, 안 잊어버렸다고? 그 사람은 회복돼요. 찬송이 입에서 끊어지고 한숨이 나오면 못 일어나요. 회복하려면 찬송을 찾아야 되는데 욥이 모든 걸 다 잃어버려도 찬송을 지킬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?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. 절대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, 하나님을 아는 지식. 내가 망했다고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게 아니야. 내가 죽어도 하나님은 내가 육체 밖에서 그분을 만나. 나는 그분을 알고 있다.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한번 펴보세요. 욥기 이 고백을 한번 생각해봐요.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그를 살리죠. <clears throat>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시작. 큰 소리로 다시 시작. 내가 알기에는 나는 알고 있다. 살아계신 하나님을. 이 가죽 이것이 썩어도 나는 육체 밖에서 그를 만난다. 이 절대적인 하나님을 아는 지식. 이 지식은 찬양하게 만들어요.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시기를 축원하고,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찬양한다는 거예요. 내 생각으로 만든 하나님 믿지 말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기를 축원합니다. 자, 시간이 없으니 부지런히 해야 돼요. 삼, 세 번째, 세 번째, 어떤 양념이 들어가야만 반드시 찬양할 수 있냐면 성숙한 믿음. 무슨 믿음? 성숙한 믿음. 그냥 믿음이 아니에요. 제가 말하는 것은 성숙한 믿음. 어떤 성숙한 믿음이냐? 따라합시다. 현실을, 더 크게 현실을.